광주시가 사회활동을 거부한 채 집안에만 틀어박혀 지내는 은둔형 외톨이의 삶을 돌보기 위해 당사자 및 가족들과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지난 십사일 은둔형 외톨이 지원센터에서 열린 간담회에는 시와 협력기관, 은둔형 외톨이 당사자 및 가족, 상담사 등 스무 명이 참석했습니다. 상담사와 당사자 가족들은 은둔형 외톨이가 대인관계에 완전히 마음을 닫은 특수한 상태인 만큼 장기간 상담, 은둔 요인에 따른 적절한 지원 등이 필요하다고 건의했습니다.
우리 시는 현재 은둔형 외톨이 지원을 위해서 통합 지원 플랫폼 구축 등 오 대 전략 열한 개 과제를 수립해 추진하고 있는데요. 간담회에서 제안된 내용을 바탕으로 지속적으로 사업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한편 북구 중흥동에 위치한 은둔형 외톨이 지원센터는 전국 최초로 설립됐으며 지난 오월부터 당사자와 가족 구성원을 대상으로 한 상담과 사회기술 훈련 등의 관계 형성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시민들의 오랜 숙원이었던 진월복합운동장이 지난 십사일 준공됐습니다. 광주시와 남구는 진월복합운동장 조성을 위해 총 사업비 팔십육억 원을 들여 축구장, 풋살장 등 복합운동장과 시민 편의시설을 마련했습니다. 광주시는 진월복합운동장 인근에 진월국제테니스장, 다목적 체육관이 위치한 만큼 이와 연계해 광주 대표 스포츠 복합시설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오늘 드디어 이곳에 이 푸르른 잔디가 깔린 축구장이 만들어졌다는 것은 남구 주민 여러분들의 의지와 힘이 모아져서 이룩된 그런 쾌거다. 모두 기쁨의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한편 광주시는 다섯 개 자치구의 체육 인프라가 충분히 마련될 수 있도록 빛그린 산단과 평동산단 개방형 체육관 건립 등 스물두 개 공공체육시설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광주시가 도시 이용인구 삼천만 시대를 열기 위한 신활력 기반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광주시는 꿀잼 관광도시 실현을 위해 보유 관광자원끼리 엮어 스토리텔링 관광 콘텐츠를 개발하고 현재 광주에서 개최되는 축제를 사계절 특색에 맞게 기획하는 등 축제 브랜딩 작업을 실시합니다. 또한 활력 기반을 구축하기 위해 복합 쇼핑몰 유치에 힘쓰고 있으며 영산강, 황룡강 익사이팅 벨트 등 오 대 신활력 벨트를 도시재생, 문화 콘텐츠 등과 연계해 시너지 효과를 창출할 예정입니다.
우리 시는 그동안 부족했던 요소들을 분석해서 각 분야별로 신활력 프로젝트를 준비하고 있는데요. 도시 이용 인구 삼천만 시대를 열어 활력 넘치는 광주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아울러 광주역 일원 도심 재생 사업을 속도감 있게 추진하고 도심 속 건축 예술 작품인 광주폴리를 활성화해 구도심의 생기를 불어넣을 계획입니다.
내년 광주시 초중고교의 무상급식비가 일식당 평균 삼천사백팔십 원으로 인상됩니다. 광주시는 지난 십구 일 학교 급식지원심의위원회를 열고 급식재원 부담 주체인 자치구, 교육청과의 논의를 바탕으로 무상급식비 분담 기준 개선안과 이천이십삼 년 학교급식 지원사업 계획을 확정했습니다. 이에 따른 급식단가 분담률은 교육청이 부담하던 운영비를 포함해 지자체 오십 퍼센트, 교육청 오십 퍼센트로 조정됐으며 이천이십삼 년 학교급식 지원사업비 천삼백팔십억 원을 심의 의결했습니다.
학교 무상급식 지원 사업은 보편적 교육복지로서 우리 시에서는 미래를 이끌어갈 우리 지역 학생들에게 더 좋은 양질의 급식이 제공될 수 있도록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이로써 광주시의 이천이십삼 년 급식 단가는 초등학교 삼천사십 원, 중학교 삼천육백사십 원, 고등학교 삼천칠백육십 원으로 평균 단가는 삼천사백팔십 원이며 이십이 년 일 학기에 비해 십오 점 삼 퍼센트 인상됐습니다.
제이십구 회 광주 세계김치축제가 음식과 문화를 버무리다라는 주제로 오는 이십삼 일까지 광주 김치타운에서 펼쳐집니다. 지난 이십 일 개막식에서는 대통령상을 수상한 김치 명인들이 김치와 어울리는 음식을 선보이는 김치 디너쇼와 대한민국 김치 경연대회, 개막 콘서트 등이 진행됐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지난 이 년간 비대면으로 개최했었습니다. 올해는 대면 중심으로 진행한 만큼 직접 맛보고 즐길 수 있도록 콘텐츠를 풍성하게 준비했으니 시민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체험 행사로는 다양한 김치를 담가볼 수 있는 김치앤 쿠킹 체험, 전문 도슨트와 함께하는 개미진 김치 식탁, 예술 체험 등이 마련돼 있습니다. 아울러 각종 김치와 부재료 구매가 가능한 직거래 마켓, 플리마켓, 푸드트럭 등 판매 행사는 물론 김치를 주제로 한 미디어 아트 전시, 마술쇼, 뮤지컬 등 여러 장르의 문화예술 공연도 만나볼 수 있습니다. 광주 세계김치축제가 광주김치의 우수성을 널리 알릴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내일이 빛나는 기회도시에서 헬로 광주 정지현입니다.